이런 경우는 정상 작동되는 건가요? 화구 3개를 동시 사용 시 대화구와 소화구가 번갈아 가며 꺼져요. 가정에서는 소비 전력이 3.5kW 이하의 제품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가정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화구를 제어하는 기능입니다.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것입니다. 화구가 꺼졌다 켜졌다를 해요. 화구마다 온도 과열 방지 기능이 있어 상판 온도가 일정 온도 이상으로 올라가면 히터가 꺼졌다 켜졌다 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상판이 파손되는 것을 막고 일정한 온도를 유지하기 위한 기능입니다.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것입니다. 잔열 표시가 오랜 시간 안 없어져요. 상판 온도가 약 60도씨 이상일 때 점등되며 소화 후에도 상판 온도가 안전해질 때까지 잔열 표시가 점등됩니다. 조리 시간에 따라 잔열 표시가 사라지는 시간이 달라집니다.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것입니다.
난 너와 같이 걷는 이 길이 좋아. I just wanna be with you. Tell me you wanna be with me. Magic.